이렇게 많이 팔렸다라는 얘기는 시장에서 인기가 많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잔존 가치가 안 나온다? 이건 좀 약간 어불성설 아닙니까? 그래서 좀 조사를 좀 해봤더니 저희가 진행하는 국내 기준, 캐피탈 기준으로 포르쉐 타이칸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를 탔을 경우에, 네, 안녕하세요. 오토브릿지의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타이칸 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오토브릿지에서 준비한 즉시 출고 가능한 타이칸 차량이 있어요. 차량 전부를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그 차량 중 몇 대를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타이칸 차량이 어떤 매력이 있는지 또 자세하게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타이칸에 대해서 좀 궁금하셨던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상당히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 오토브릿지는 프리미엄 수입차 일 등입니다. BMW, 벤츠, 포르쉐, 아우디, 랜드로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고민의 순간에 오토브릿지입니다. 막상 신차를 출고하려면 생각보다 많은 발품이 필요합니다. 어떤 모델이 좋은지, 할인 프로모션은 얼마인지, 빠른 출고는 가능한지, 금융 비용은 저렴한지, 출고 서비스는 잘 받는 건지, 이렇게 다섯 가지 고민이 주로 신차 출고하실 때 하게 되는 고민들이죠. 이 다섯 가지 고민을 저희 오토브릿지는 앉은 자리에서 한꺼번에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최대 할인. 전국 top tier 딜러들의 프로모션을 다시 한번 비교해서요, 수입차 최대 할인을 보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어디서 받는 할인보다 오토브릿지에서 받는 할인이 무조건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빠른 출고. 저희가 딜러사 한 군데랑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전국 모든 딜러사와 거래를 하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들의 재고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외장 색상에 어떤 시트 색상 딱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그 차량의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 어느 딜러사에 있는지 저희가 가장 빠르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최저 견적. 저희가 에이아이 기반으로 모든 리스 금융사의 견적을 비교해서요, 고객님의 상황에 맞는 최저 견적을 찾아냅니다. 그러니까 고객님의 신용도에 맞는 금융사 중에서 최저 견적 찾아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다 승인, 무보증, 초기 비용 영 원 같은 경우는 심사가 조금 더 까다로운데, 이런 경우에도 저희는 금융사별 조건 비교를 통해서 무보증 최다 승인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 보증금 십 퍼센트 정도 잡히셨다 그러면 저희 오토브릿지에서 진행하시면 거의 대부분 무보증이 가능하시죠.
그리고 출고 선물 저희가 십오 종 이상의 출고 선물 챙겨드리고 있고요. 윈도우 틴팅도 프리미엄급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출고 선물도 어디 하나 빠지지 않도록 저희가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채널이 있습니다. 저희 공식 채널이 있으니까요. 저희 채널로 들어오셔서 일 대일 상담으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토브릿지 유튜브 채널은요, 자동차 관련 최신 이슈, 신차 소식, 그리고 할인 프로모션 정보를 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포르쉐 타이칸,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어, 첫 번째로는 즉시 출고 가능 리스트 보여드려야죠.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포르쉐 타이칸의 차량들인데요. 타이칸 포 모델입니다. 블랙 컬러의 모습이죠. 예, 아, 뭐, 어, 이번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디자인이 좀 더 세련되게 바뀌었습니다. 휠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밤 모습도 보실 수가 있죠. 어, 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포르쉐 로고가 뒤에 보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옵션을 넣었습니다. 전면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사 점으로 들어오고 있죠. 인테리어 모습이고요. 시트 옵션은 많이 넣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어, 조수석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시트 컬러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르쉐 crest가 뒷좌석에도 들어가 있네요. 보면 알루미늄 페달도 이거 옵션이죠. 알루미늄 페달도 적용되어 있네요. 옵션상 자세하게 보면요, 포르쉐 타이칸 포 이십오 년형이고요. 여기는 이십육 년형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이십오 년형이고요. 차량가는 일억 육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다음 차량가가 이십오 년형이기 때문에 조금 이거보다 내려갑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어, 외장 색상은 블랙, 그리고 이십 인치 타이칸 터보 에어로 휠 삼백십만 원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투톤 가죽 인테리어 블랙의 초크 베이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 컴포트 시트 십사 웨이 들어가 있고요. 어, 앞좌석 통풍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윈도우 블랙 트림 블랙 하이 글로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윈도우 블랙 하이 글로스는 여길 뜻합니다. 이렇게 된 부분이 이제 실버로 할 수도 있고요. 어, 블랙 하이 글로스로 할 수도 있는데, 어, 블랙 하이 글로스로 옵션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panoramic roof, panoramic roof 이거죠. 유리로 된 루프. 안에서 보면 시인성 굉장히 좋죠. 이백사십만 원 옵션 들어갔고요. 에이치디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갔습니다. 요거죠. 에이치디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갔고요. 라이트 스트립 조명식 블랙 포르쉐 로고 포함.
네, 라이트 조명이 들어오는 포르쉐 로고, 그리고 단열 차음유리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에 포르쉐 crest, 아주 중요한 옵션이죠. 예. 요게 이제 지금 옵션가가 칠십만 원인데 이거를 만약에 옵션에서 빠져서 외부에서 이 작업을 한다 그러면은 칠십만 원이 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퀄리티가 이렇게 나오지가 않아요, 당연히. 그래서 이 옵션가가 비싼 게 아닙니다. 어, 무조건 이 옵션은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 옵션이고요. 안전벨트 초코 베이지 칠십만 원, 그리고 알루미늄 페달 오십만 원, 요거죠. 알루미늄 페달. 조명식 door silguard. 조명식 door silguard는 문을 열었을 때 타이칸 포라고 이렇게 라이트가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상당히 중요한 옵션이죠, 이것도. 요게 구십만 원입니다. 요것도 만약에 외부에서 장착을 하려고 그러면 퀄리티도 안 나올 뿐더러 구십만 원 정도 줘야지 장착 가능하겠죠. 퍼포먼스 배터리 플러스 팔백사십만 원 들어갔습니다. 퍼포먼스 배터리 플러스라는 건요, 기본 사양 배터리가 팔십구 킬로와트시 배터리인데 퍼포먼스 배터리는 백오 킬로와트시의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큰 배터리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주행 거리가 향상돼서 더 높은 출력 성능을 발휘합니다. 스포츠 chrono 패키지 기본이고요. 포르쉐 Electric Sports Sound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전방 일 단 트랜스미션, 후방 이 단 트랜스미션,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백삼십만 원 옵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뭐 surround view, 자동 주차 장치, 차선 변경 어시스트 이런 부분들은 다 기본 사양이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이런 부분들 다 기본 사양이고요. 포르쉐 엔트리도 기본 사양입니다. 그리고 four zone 에어컨도 기본 사양이고요. Soft closing door가 옵션으로 백만 원 들어갔고요. 뒷좌석 사이드 에어백이 이상하게 옵션이에요. 요게 이제 칠십만 원인데 포르쉐 타이칸 같은 경우는 엄밀히 얘기하면은 뒷좌석에 대한 배려가 상당히 좀 박합니다. 사실은 스포츠카죠. 스포츠카고 뒷좌석은 좀 약간 서비스 개념이다 정도로 받아들여 주시는 게 맞습니다. 뒷좌석 헤드룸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뒷좌석에 사람을 태우는 공간으로 생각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뒷좌석 사이드 에어백을 옵션으로 빼놨네요. 그리고 조수석 디스플레이 이백만 원 옵션 들어갔고요. 차량용 소화기 십만 원 옵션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차량가 일억 육천칠백만 원짜리 포르쉐 타이칸 포 보여드렸습니다. 두 번째 차량은 타이칸 포 에스 되겠습니다. 아, 색깔이 굉장히 유니크하죠. 기가 막힙니다, 색상. 저는 개인적으로 타이칸 같은 차량을 구매한다면 흰색이나 검정색 같이 좀 무난한 컬러보다는 이런 컬러를 타고 싶어요. 그래도 포르쉐를 탄다면 좀 이렇게 좀 튀는 색깔이 맞지 않을까 싶거든요. 휠도 너무 잘 어울려요. 그쵸? 이 블랙의 휠과 이 블랙의 트림 조화가 엄청 잘 어울리네요. 지금 보니까 범퍼도 옵션이 들어갔죠. 사이드 스커트도 옵션이 들어갔습니다. 인테리어는 보르도 레드네요. 어, 타이칸 각인이 되어 있는 armrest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붕이 레이스텍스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옵션이죠. 레이스텍스도. 레이스텍스로 마감이 되면 확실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뒷좌석이고요. 뒷좌석 헤드레스트까지 다 각인되어 있습니다. 타이칸 포에스, 아, 차량가는 이억 이천칠백이에요. 차량도 역시 이십오 년형이기 때문에 실제 가격은 요거보다 조금 내려갑니다. 이억 이천칠백보다. 컬러 색상은 Neptune Blue라는 컬러예요. 옵션가 이백칠십만 원. 비싸지 않네요. Neptune Blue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휠이 이십일 인치 타이칸 Exclusive 디자인 휠에 블랙 high gloss로 처리가 됐어요. 휠이 오백삼십만 원에 블랙 high gloss 처리가 백칠십만 원. 휠이 상당히 힘을 줬네요. 그리고 시트가 오백구십만 원, 음, 십팔 웨이 전동식 시트가 옵션으로 들어가네요. 오십만 원. 그리고 당연히 뭐 앞좌석 통풍 기능 돼 있고요. 범퍼가, 앞범퍼가 스포츠 디자인 front apron 블랙 high gloss 처리된 범퍼 들어갔습니다. 사백이십만 원. 사이드 window trim 블랙 high gloss 오십만 원. Panoramic roof 이백사십만 원. 그 다음에 모델 레터링 블랙 high gloss 사십만 원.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ice blue로 처리된 것 사백만 원. 그 다음에 light strip 조명식 블랙 포르쉐 로고 백구십만 원. 그리고 포르쉐 로고 엘이디 door courtesy light 오십만 원 들어갔습니다. 포르쉐 로고 엘이디 door courtesy light는 문을 열면 포르쉐 로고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바닥에. 단열 차음유리 백칠십만 원, 수납 패키지 차 삼십만 원, 헤드레스트 포르쉐 crest 칠십만 원, 안전벨트 보르도 레드 칠십만 원, 그리고 스포츠 chrono 스톱워치 팔십만 원, 대시보드 and trim 가죽 처리 구십만 원, 대시보드와 trim을 가죽으로 마무리한 거죠. 상당히 고급스러워지죠. 그 다음에 가죽 컵- cup holder trim 오십만 원, 가죽으로 요 cup holder trim을 마무리한 겁니다. 그 다음에 센터 콘솔 수납함 덮개 모델 로고 오십만 원, 뒷좌석 가죽 수납 트레이너 커널 컬러 장식 stitching 구십만 원, roof lining 레이스텍스 삼백사십만 원, roof lining 손잡이 레이스텍스 백이십만 원, 룸미러 패널 레이스텍스 오십만 원, 알루미늄 패널 오십만 원, 조명식 door silguard matte carbon으로 백구십만 원, inner door silguard B-pillar inner trim 이백구십만 원. 실내 인테리어에 돈을 많이 들였어요. 옵션 사항을 보시면요. 거기에 퍼포먼스 배터리 플러스가 기본 사양이고요. 포에스는요. 그리고 rear axle steering 들어갔고요. 토크 배터리 플러스 들어갔고요. 포르쉐 Active Ride도 들어갔습니다. 어우, 옵션이 많이 들어갔네요. Head-up display 들어갔고요. 어, remote park assist 들어갔고요. Soft closing door, 뒷좌석 사이드 에어백, 조수석 디스플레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타이칸 포에스 이억 이천칠백만 원 나왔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를 상당히 고급스럽게 꾸민 그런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어, 구성을 해놓은 게 어, 좀 여러 대 있어요. 그냥 타이칸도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칸 지티에스도 있고요. 타이칸 터보 S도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칸 터보 지티도 있고요. 근데 시간 관계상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터보 지티는 이억 구천팔백만 원 나왔습니다. 거의 최상위급 모델이죠. 그리고 터보 S는 이억 팔천만 원이 나왔어요. 그쵸? 지금 보여드리는 것보다 가격은 조금 내려갑니다. 요 터보 지티에스는 일억 구천구백만 원 나왔네요. 요거 조금 조금 싸니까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네, 타이칸 지티에스입니다. 일억 구천만 원짜리 차고요. 외장 색상은 화이트죠. 그리고 아, 휠 디자인 예쁩니다. 어, 도어가 하이 글로스로 처리가 됐네요. 요 도어 손잡이가 요거 매력이 있네요. 이렇게 하니까 사실 타이칸 지티에스 정도면 성능 충분하죠. 과분하죠. 과분하죠. 밤에 본 모습이고요. 아우, 밤에 봐도 멋있습니다. 실내는 보르도 레드로 마무리가 됐네요. 시트는. 그리고 레이스텍스 천정 마감돼 있고요. 포르쉐 crest 지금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시죠? 예. 옵션 사항들 보여드리면요. 외장 화이트, 휠은 이십일 인치 알에스 스파이더 디자인 휠이에요. 삼백팔십만 원짜리. 아, 가성비가 좋네요. 이십일 인치인데 삼백팔십만 원이면 상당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보르도 레드 인테리어 칠십만 원, 인테리어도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도어 레버 블랙 high gloss 삼십만 원, panoramic roof 이백사십만 원, 에이치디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 삼백삼십만 원, 포르쉐 로고 엘이디 도어 courtesy 라이트 오십만 원, 단열 차음유리 백칠십만 원, 수납 패키지 삼십만 원, 헤드레스트 포르쉐 crest 칠십만 원, 그다음 matte carbon steering wheel 구십만 원, 조명식 door silguard 구십만 원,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백삼십만 원, soft closing door 백만 원. 딱 이렇게 들어갔어요. 뭐 이제 저런 주행 관련돼 있는 그런 옵션들이 빠졌죠. 뭐 도크 배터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빠졌어요. 그러나 아주 가성비 좋게 옵션을 넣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차량 가격을 이억이 안 되게 맞췄죠. 일억 구천구백오십. 이십오 년형이기 때문에 요거보다 좀 가격이 내려갑니다. 여기까지 좀 보여드리고요. 이거 외에도 타이칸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카톡 채널로 들어오셔서 포르쉐 타이칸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최대한 고객님들이 원하는 색상, 원하는 옵션에 맞는 차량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칸에 대한 이제 성능 개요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타이칸의 최고 모델이 터보 지티죠. 터보 지티 기준으로 천삼십사 마력이 나옵니다. 그리고 토크는 약 천이십사 뉴턴이 나오고요. 제로백이라 그러죠. 제로백은 이 점 이 초, 최고 속도는 삼백오 킬로미터 퍼 아워가 나옵니다. 이 정도면은 슈퍼카죠, 슈퍼카. 슈퍼카급의 성능을 내는데 가격은 상당히 합리적인 그런 차량이 타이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리어에 이 단 변속 기어가 들어가요. 그리고 배터리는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약 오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실 오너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국내 이제 인증이 좀 약간 너무 박하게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팔백만 원짜리 옵션을 넣은 퍼포먼스 배터리 플러스 기준으로 주행을 하면은 국내에서도 약 오백 킬로미터 이상 충분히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게 실제 오너들의 의견이고요. 팔백 볼트 전압 시스템 기반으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삼백 킬로와트급의 급속 충전을 지원을 해주고요. 그리고 타이칸, 타이칸 포, 타이칸 포에스, 지티에스, 터보, 터보 S, 터보 지티 이렇게 좀 여러 가지 트림이 존재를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죠. 실내 공간 차량의 전체 길이는 사천구백육십삼 밀리미터로 파나메라가 오천오십사 밀리미터니까요. 파나메라보다 조금 짧죠. 그리고 파나메라가 좀 여유 있는 공간감, 그러니까 앞좌석도 여유가 있고 뒷좌석도 여유가 있다라고 한다면 타이칸은 운전자 중심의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포지션을 굉장히 낮게 설계를 했고요. 말하자면은 타이칸은 세단형 디자인을 가지고는 있지만 실제로는 스포츠카다. 구일일에 대응하는 전기 스포츠카다. 이렇게 봐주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공간은 약간 서비스 개념이다 라고 봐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타이칸은 퍼포먼스 중심의 전기 스포츠 세단이다. 결론을 내릴 수 있겠고요. 지금 실내 시트 포지션을 보면은 굉장히 그 구일일의 시트 포지션을 그대로 이어받은 그런 운전자 중심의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앞좌석이 좀 낮고 시트가 낮고 스티어링 휠을 잡는 위치도 좀 타이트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로 이제 잔존 가치인데요. 아, 요게 좀 이슈가 됐어요. 어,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이 이십이 년도에 타이칸이 십만 대 판매를 돌파했던 그 장면입니다. 꽤 많이 팔렸죠, 타이칸. 이십이 년도에 이미 십만 대를 돌파를 했고 이십사 년도에는 삼십만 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타이칸이 저는 어, 그렇게 마-, 이렇게 많이 팔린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삼십만 대를 팔았다면은 굉장히 많이 판 겁니다. 이렇게 고가의 전기 스포츠카가 이렇게 많이 팔렸다? 저는 좀 놀랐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많이 팔렸다라는 얘기는 시장에서 인기가 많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잔존 가치가 안 나온다? 이건 좀 약간 어불성설 아닙니까?
그래서 좀 조사를 좀 해봤더니 저희가 진행하는 국내 기준, 캐피탈 기준으로 포르쉐 타이칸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를 탔을 경우에 잔존가치가 사십구 퍼센트가 보장이 됩니다. 리스사에서. 그리고 포르쉐 파나메라는 오십칠 퍼센트가 보장이 되고요. BMW 아이 세븐은 오십사 퍼센트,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는 사십팔 퍼센트 보장이 됩니다. 이렇게 좀 비교를 해보니까요, 포르쉐 타이칸이 잔존가치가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쵸? 물론 BMW 아이 세븐도 전기차죠. BMW 아이 세븐에 비하면 조금 덜 나오긴 하고요. 같은 포르쉐 계열인 파나메라에 비하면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인데 상당히 잔존가치가 잘 나오는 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다른 전기차 BMW 아이 세븐은 좀 이제 특이한 케이스고, 다른 전기차 뭐 테슬라라든가 이런 전기차에 비하면 굉장히 잔존가치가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잔존가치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 있어요. 뭐죠? 리스를 이용하시는 겁니다. 리스를 이용하면은 잔존가치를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만기 시에 만약에 차량의 중고차 값이 방어가 안 됐다 그러면 차량을 반납하면 되고요. 중고차 값이 방어가 됐다 그러면 인수해서 되파시면 됩니다. 그래서 잔존가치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은 리스를 이용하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드라이빙 퍼포먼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타이칸을 구입하는 가장 큰 이유죠. 드라이빙 퍼포먼스. 제가 왜 구일일 사진을 보여드리냐면요, 타이칸의 설계 목적은 전기 구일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양은 세단이고 전기차지만 구일일의 드라이빙 감성을 그대로 이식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즉각적인 응답성과 정밀한 제어감을 특징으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 모터의 응답성, 최대 토크가 바로 나오죠. 전기 모터는. 그래서 이걸 활용한 응답성, 그리고 여기에다가 포르쉐 특유의 페달 감각을 접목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차체 밸런스, 스티어링 피드백을 전기차 특성에 맞게 세밀하게 튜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스티어링 감각, 가감속의 밸런스, 그리고 브리, 브레이크 페달 압력감, 이게 다 구일일의 감성을 그대로 이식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카앤드라이브, 탑기어, 오토카 이런 리뷰들에서 그래서 공통적으로 전기차지만 분명 포르쉐다, 이렇게 평을 남겼죠. 그리고 이제 이 단 변속기 구조가 갖는 특징이 있는데, 대부분의 전기차가 이제 변속기가 없죠. 변속기가 없는 이유는 단순하고 가격이 저렴하고 가볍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타이칸은 이 단 변속기를 썼어요. 그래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는 폭발적인 가속 능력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고속 주행 시에는 토크의 효율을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기어 변속 타이밍에 맞춰서 반응하는 드라이빙 리듬도 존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기어 변속의 손맛을 전기차에서도 느낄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갖습니다. 글쎄 저는 타이칸을 타보지는 않아가지고 이 이 단 변속기의 뭐 손맛, 뭐 기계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 단에서 오는 손맛이 있을까요? 보통은 이제 뭐 한 그래도 육 단, 칠 단 정도 돼야 이렇게 땡기는 맛이 있는 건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타보지를 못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무게중심과 밸런스 튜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배터리가 이제 하부에 깔려 있어서 구일일보다 무게중심이 낮다라는 점, 그리고 피에이에스엠 적응형 서스펜션을 사용했고, 그 다음에 피티브이 플러스 torque vectoring 시스템, 그 다음에 포디 섀시 컨트롤, 요런 포르쉐 전매 특허 시스템들이 통합돼서 결과적으로 무거운 배터리를 가지고 있지만 좌우 밸런스가 정밀하게 유지되고 코너링 시 뒤가 따라온 느낌이 자연스럽다, 이런 평가가 많습니다. 저는 이러한 그 리뷰들을 보고 조금 놀랬어요. 저는 이제 테슬라를 굉장히 오랫동안 탔던 사람이거든요. 모델 쓰리랑 모델 X랑 이렇게 오랫동안 이제 타고 다녔었는데, 테슬라 전기차를 탔던 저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이야기들이 굉장히 좀 센세이션한 이야기입니다. 전기차 그러면 참 운전 재미가 없다. 저는 그래서 전기차에서 다시 내연기관으로 바꾼 케이스인데 운전 재미 때문에. 그런데 타이칸은 운전 재미가 있다? 한편으로는 좀 의구심이 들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좀 궁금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랑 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섯 번째 테슬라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테슬라에는 모델 S 플래드가 있죠. 모델 S 플래드가 세 개의 전기 모터를 쓰고 최고 출력 백이십 마력에 최대 토크 백삼십이, 그리고 제로백이 이 점 일 초입니다. 타이칸보다 더 강력하죠. 그렇죠? 분명히 타이칸보다 더 강력합니다. 그런데 두 개를 이제 비교를 해보면요, 결과는 테슬라는 빠르지만 심심한 차. 어, 저는 여기에 너무 동감해요. 테슬라를 타봤기 때문에. 타이칸은 빠르고 몰입감이 있는 차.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답니다. 가속 반응 살펴보면은 테슬라는 즉각적 폭발적, 그러나 타이칸은 즉각적이지만 단계감이 존재한다. 그다음에 변속 리듬, 테슬라는 단조롭다. 그러나 타이칸은 리듬감이 존재한다. 궁금합니다. 그리고 코너링 밸런스가 테슬라는 좀 불안정하다. 어, 저는 여기에 공감해요. 실제로 모델 쓰리도 그렇고 모델 X도 그렇고, 제가 모델 S는 몰아보질 못했습니다만 모델 쓰리나 모델 X는 코너링 밸런스가 엉망이었습니다. 타이칸은 정교한 중립 밸런스를 가지고 있다.
음, 이것도 역시도 궁금하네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감각, 회선 제동 위주 인위적, 역시 공감합니다. 어, 모델 쓰리, 모델 X 모두 이 브레이크 감각이 저는 너무나 인위적이어서 멀미가 났습니다. 그러나 타이칸 유압 브레이크 감각 그대로. 아, 이것도 좀 궁금하네요. 그 다음에 고속 안정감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불안하다. 이것도 <laughs> 공감합니다. 출력은 남아도는데 이게 불안해서 못 밟겠어요. 근데 타이칸은 이백오십 킬로미터에서도 탄탄하다. 궁금합니다. 역시 주행감 톤은 전기차다. 그 다음에 타이칸은 전기로 움직이는 포르쉐다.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너들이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요. 타이칸 오너들은 가속할 때마다 차가 살아 움직이는 느낌이에요. 기어 변속이 느껴지고 코너에서 토크가 다리 밑으로 전해집니다. 이러면은 이거 안 살 수가 없죠, 타이칸은. 그 다음에 테슬라가 기계가 나를 밀어주는 느낌이라면 타이칸은 내가 차를 조종하는 느낌이에요. 아, 이거 참 큰일입니다. 타이칸은 여전히 주-, 운전자가 주인공인 전기차예요. 이거 큰일입니다. 타이칸. 그래서 많이 팔렸나요? 일곱 번째, 파나메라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파나메라랑 타이칸이랑 성능을 똑같이 내려면 파나메라가 훨씬 비쌉니다. 똑같은 성능을 내려면. 그만큼 이제 타이칸이 가성비가 좋죠. 그래서 두 가지를 이제 비교를 해보면요. 가속 반응성, 타이칸이 즉각 반응. 그러나 파나메라는 약간의 렉이 있다. 그러나 폭발적 전개가 된다. 그리고 출력 체감, 타이칸은 선형적, 부드럽지만 강력하다. 파나메라는 단계감이 뚜렷하고 터보킥이 존재한다. 그럴 수밖에 없죠. 터보 엔진이니까요. 그 다음에 변속감 리듬, 타이칸 후륜 이 단 기어 살짝 넘어가는 느낌만 존재. 파나메라는 피디케이 팔 단, 변속 충격, 회전 상승감 존재. 요 부분을 저는 포기를 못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거든요. 요 변속 충격과 회전 상승감, 아, 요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타이칸이 이거를 상쇄하고도 뭐 남는 또 다른 매력이 있다고 하니까요. 코너링 성격, 완벽한 중립 밸런스, 토크 vectoring 강력, 요게 굉장히 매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파나메라는 리어 중심, 흘러감이 존재, 브레이크 감각, 타이칸 유압제동 플러스 회생제동 결합, 정밀하지만 인공적. 파나메라는 순수 유압제동, 피드백 자연스럽고 기계적, 사운드 및 감성, 인공 일렉트릭 스포츠 사운드가 존재하지만 얕다. 그리고 파나메라는 배기 사운드, 엔진 회전 질감, 감성적 자극이 강하다. 차체 반응성, 타이칸은 낮은 무게중심, 그 다음에 에이더블유디로 안정적이고 완벽하다. 파나메라는 약간의 롤과 traction slip이 존재한다. 총평, 타이칸은 정확한 즐거움, 완벽히 제어되는 드라이빙. 그 다음에 파나메라는 감정적 즐거움, 생동감 있는 드라이빙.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은 요 정확한 즐거움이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운전 재미의 방향이 정확한 즐거움이다.
뭐 이렇게 정확한 즐거움, 뭐 이것도 진짜 즐거움이죠. 굉장한 즐거움이죠. 내가 제어하는 대로 정확하게 차가 움직인다라는 거, 일명 이제 우리가 흔한 얘기로 코너링을 얘기할 때 칼 같은 코너링이라고 얘기하죠. 그게 이제 정밀하게 코너링이 됐을 때 칼 같은 코너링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제 그런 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response라고 하죠. Response. 이게 이제 반응성을 이야기하는데 이 response가 좋다는 얘기잖아요. 가속 반응성이 좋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이제 그건 역시도 타이칸 쪽이 더 response가 좋다라는 얘기니까요. 그러니까 response가 좋고 칼 같은 코너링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타이칸이. 여기서 오는 짜릿함이 있다. 그래서 무게감 플러스 응답성 그리고 피드백이 구일일 수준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구일일 수준이라면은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타이칸이 그 정도로 완벽한 차라면 매력이 있음에 분명합니다. 네, 여기까지 포르쉐 타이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기차를 좋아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타이칸의 이번 편을 준비하면서 반신반의했어요. 그러나 조사를 하면 할수록 어, 이 타이칸이라는 녀석이 보통 녀석이 아니더라고요. 일단 판매량도 엄청났고, 그 다음에 이미 탄 사람들, 타본 사람들의 유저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고, 그리고 전문가들의 의견도 극찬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포르쉐 라인 중에서는 가성비도 굉장히 좋은 편이죠. 여러분들 한번 타이칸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구매 관련된 사항은 저희 오토브릿지 쪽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국에서 포르쉐 타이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에이전시가 저희 오토브릿지입니다. 그러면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I, and I, and I, baby, what you get me so bad. It's not fair, now, it's not fair, now. You make me think I was fine. And I, and I, and I, baby, what you get me so bad.